리니 말고 다른 캐릭터들한테 줘가지고 효과를 넣어가지고 그냥 다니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벤티 이거 주면은 벤티는 바람공명 받아야 돼가지고 캐릭터 겹치잖아. 야란주라고? 그러니까 바람 두 개에다가 로자리아 넣고 야란 이 써가지고 달리라고요? 아니 뭐 레이싱해? 뭐 여기 말딸인가? 아니 원신 무스메 뭐야 이거. 여기다가 야란 넣고 벤티랑 뭐 리넨 넣고 로자리아 넣어서.
타깃이 걸려 몸 마술이
하, 최대한 빨리 끝내야지.
<laughs> 아니 뛰어다니는 속도 봐. 총총총 개빨라. 뭔데 이거. 와, 씨. <laughs> 와, 야, 다리 움직이는 속도 봐. 개빨라. 진짜 뭐냐 이거. 와, 진짜 필드 고트다 이거. 미쳤다. 와, 뛰는 속도 봐. <laughs> 다리가 안 보여요. 아니 근데 필드 탐험 이렇게 다니다가 다른 걸로 다니면 못 다니겠는데? 어떻게 하냐 이거? 리넨 말고 카즈하 넣으라고? 스태미나 감속까지. 와, 진짜 뭔 람보르기니 하나가 뛰어다니네. 미쳤네. 여기서 스태미나 떨어지면 이 스킬 한번 써가지고 채우고. 와, 야, 말, 말 안 된다 진짜. 이거 속도 뭐냐? 아니 원래 물속에서 리니 탐험하자고 막 이랬었는데 이게 린이고 나발이고 야란이 짱이네. 그럼 설마 물속에서도 좀 다른가? 물속에서도 좀 빠르긴 하네 훨씬. 진 구슬까지? 진을 넣어서
모든 준비는 끝났.
적을 만나야 되는데. 여기서 이 때려가지고 진 먹고. <laughs> 씨, 개빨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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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뭔가요? <laughs> 아니, 미쳤어. 아, 미쳤는데? 아니, 레전드야. 이거 뭐냐? 아니, 이게 말이 안, 아니, 다리 뛰는 거부터 봐. 와, 옆에서 보니까 진짜 개지려요, 이거. 와, 야, 뛰어다니는 속도 봐. 미쳤어. 이제 희망편을 봤으니까 좀 절망편을 한번 봐볼까? 이거를 다 빼고 나서 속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봐볼게요. 야란 무기 약수로 바꾸고. 여기서 이렇게 하면, 와, <laughs> 개 느려. 아니, 너무 느려. <laughs> 아, 아, 숨 막혀. 아니, 너무 느린데?
아니, 아, 역체감 개쩌네. 이게 뭐야? 이 스킬 한번 써볼게요. 아니, 빠르긴 한데 이게, 아니, 뭔가 슴슴하네. 아니, 이거 이렇게 못 다니겠는데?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다녀? 저 맛을 보고 지금 나보고 저, 이렇게 다니라고? 아니, 봐봐. 뛰는 것부터가 지금, 아니, 지금 다리 근육이 살아있잖아, 야란이. 아니, 근데 진짜로 너무 빨간 약을 많이 먹었는데? 이거 야란 이 스킬이 이속 버프를 안 받는 줄 알았는데 이게 이속 버프가 똑같이 적용되더라고요. 이게 어차피 달리는 스킬이다 보니까 적용이 되더라고. 아, 근데 나 어떡하지? 나 너무 보면 안 될 걸 봐버린 것 같아. 평소에 일반 탐사 파티로도 잘 다녔는데 이제 더 이상 일반적인 파티로는 다닐 수 없는 몸이 돼버린 것 같아. 근데 되게 웃긴 게 이게 지금 데이아 효과만 받아도 캐릭터들이 기본적으로 빨라지는데 야란은 더 빠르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진짜. 아니 근데 진짜 달리기 속도가 달라. 다른 캐릭터들 다리 움직이는 거랑 야란 다리 움직이는 거 보면 말이 안 돼 이게 지금.
얽혀들어라. 회수.
하지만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. 언제까지 이럴 수는 없으니까. 이제 진짜 빨간 약을 먹어야 할 시간이다. 돌아가기 싫다. 언제까지 이럴 수는 없으니까. <laughs> 너무 느려. <laughs> 개 느려 씨. 모두 꿈을 꿨다고 생각합시다. 저런 이동 속도는 없는 거예요. 저런 이동 속도는 지금까지 없던 겁니다. 우린 모두 한 여름밤에 꿈을 꾼 거예요. 이제 꿈에서 깨어날 시간. 아씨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니, 아저씨. 뭐 허리 디스크 오셨어요? 왜 이렇게 느려요? 아니, 야란 이가 원래 되게 빠른 스킬인데 이렇게 보니까 존나 느려 보이잖아. 이게 뭔데 이게. 근데 사풍까지 끼면은 비슷한 효과 나올 것 같은데. 방랑자 사풍 주고 이 스킬 쓰고 날아다니면은 저거 이속 효과 적용받는 거 아니야? 진 구슬 먹고 수중 들어가면 그것도 빠르냐고? <laughs> 그건 또 궁금하긴 하네. 데이아 효과를 못 봤네. 그러면 저녁으로 돌리고 로자리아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구슬 먹고 물속으로 가서 리니로 바꾸고. 근데 물속에서는 막 그렇게까지 막 드라마틱하진 않은데? 빠르긴 한데 막 엄청나게 빠르다 이 정도도 아닌 것 같긴 해. 이 조합이 원래 없던 게 아니에요. 원래 있었어. 옛날부터 속도 조합이라고 해가지고 저렇게 속도 한번 몰아가지고 캐릭터 이동하는 속도 조합이 있긴 있었거든요. 근데 야란한테 적용이 안 됐었잖아요. 왜냐면 야란이 이속 관련된 무기가 없었잖아요. 활 무기가 이게 이속이 처음 붙어서 나온 걸 텐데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단 말이지. 근데 이거 받고 진 이돌 효과 받고 바람공명에다가 로자리아 데이아까지 효과 받고 뛰어버리니까. 그 혹시 사풍랑자 있으신 분 있으세요? 오케이 오케이. 저 아이디 잠깐만 오늘 그냥 빨간 약 파티 하자. 에, 여기다가 진 넣고 여기에 디오나 넣으라고?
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어.
아, 쉴드. 일단 빨라요. 에. 바람공명이 방랑자로 되니까 데이아 넣으면 되겠네.
네 말에 따를게.
그렇네. 진까지 한번 먹어볼게요. 디오나, 진.
바람이여!
흠. <laughs> 아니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? 방랑자는 생각보다 빨간 약이 좀 약하네.
속세를 내려볼지니!
야란이 너무 독했어. 그러니까 약간 그거예요. 이게 맥주면 야란은 약간 위스키였어. 음, 음, 생각한 거보다 맛이 없다. 쉴드 받고 진 구슬 먹은 다음에 여기서 궁 써주면 <laughs> 아니 다리가 안 보이는데. <laughs>